바이비트 회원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이비트 회원가입하는 방법, 바이비트 케이와이씨 인증하는 방법, 바이비트 구글코드 등록하는 방법, 바이비트 입금 방법, 바이비트에서 거래했던 거래수수료 되돌려받는 방법. 코인 선물을 처음 하는 분들은 거래수수료의 중요성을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만약 거래하다 수익이 나면 좋지만 손실을 입었을 경우 거래수수료 환급을 통해서 손실난 금액을 회복할 수 있으니까 바이비트 가입하실 분들은 꼭 거래수수료 환급도 신청해 놓으세요. 자, 우선 보고 계신 영상 더보기에서 바이비트 가입 링크를 눌러주세요. 회원가입 창이 뜨실 거예요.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적어주세요. 비밀번호는 여덟 글자에서 삼십 글자 사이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한 개의 소문자가 들어가야 합니다. 가입 버튼을 누르면 바이비트 퍼즐 창이 뜨는데 스크롤을 이동해서 정확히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가는데 인증코드를 확인해서 등록해주시면 됩니다. 바이비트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제 케이와이씨 신원인증을 하셔야 합니다. 케이와이씨 신원인증은 모바일이 편하기 때문에 모바일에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바이비트를 다운로드 해주세요. 가입하신 아이디와 로그인을 해주세요. 아까처럼 퍼즐을 맞춰주세요. 왼쪽 상단 프로필 버튼 눌러주세요. Verify 버튼 눌러주세요. 케이와이씨 신원인증은 운전면허증, 신분증, 여권으로 가능한데 저는 신분증으로 인증을 하겠습니다. 이제 신분증을 틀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얼굴 인증을 해주셔야 되는데 얼굴을 좌우, 위아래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확인 버튼 누르시면 오 분 이내로 신원인증이 완료가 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구글 코드 등록 방법인데 my page에서 시큐리티 보안 버튼 눌러주세요. 구글 코드 버튼을 눌러주셔서 활성화를 시켜줄게요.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한 번 더 가는데 다시 한번 구글 코드로 이메일을 입력해주세요. 그러면 구글 인증키가 나옵니다. 구글 인증키를 복사해서 구글 Authenticator 어플로 들어갈게요. 만약 이 구글 어플이 없으시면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아주세요. 코드 세부 정보 입력에 바이비트로 적어주세요. 그리고 내 키에 아까 복사한 키를 붙여넣기 해주세요. 그럼 삼십 초 간격으로 바뀌는 구글 코드 키가 생성됩니다. 여기서 키를 복사해서 바이비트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바이비트 입금 방법. 바이비트 사이트에서 deposit 입금 버튼 눌러줄게요. Select Crypto에서 유에스디티 테더를 눌러주세요. Choose a Chain 버튼에서 티알씨 이십을 클릭해주세요. Acknowledge 버튼을 눌러줄게요. 그럼 이제 입금 키가 나옵니다. 복사 버튼을 눌러주세요. 해외 거래소는 원화 입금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테더를 사서 해외 거래소로 보내겠습니다. 자, 업비트에서 테더 시장가로 원하는 만큼 구매를 해주세요. 입출금 버튼에서 테더 클릭해주시고 업비트에서 출금을 통해 바이비트가 입금을 받는 거니까 출금 버튼 눌러주세요. 출금 네트워크 트론 눌러주세요. 출금 수량은 최대 버튼 눌러주세요. 아까 복사했던 바이비트 계좌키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세요. 이 채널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인증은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인증 둘 중에 한 가지 할 수 있습니다. 인증을 완료하셨다면 바이비트에 돈이 입금이 되었습니다. 트레이드 선물 퓨처 창에서 하고 싶은 코인을 클릭해 주시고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세요. 펀딩에서 Unified Trading 버튼 눌러주시고 코인은 테더를 눌러주세요. All 버튼 눌러주시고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이제 선물 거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 롱 포지션 잡고 숏 포지션 잡을 때마다 매번 거래 수수료 나가는 건 알고 계시죠? 저 또한 거래 수수료가 매달 이백만 원 이상 나가고 있는데 이렇게나 많이 나가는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현재 제가 그냥 버린 거래 수수료 계속 이렇게 쌓여만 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거래 수수료도 이렇게 쌓여가고 있습니다. 거래 수수료를 받는다 해도 환급액이 적거나 어디서 환급받는지 모르고 계신다면 비트코인 공식 환급 플랫폼 테더드림에 가입을 해보세요. 저는 지난달 거래 수수료 환급으로 오백만 원 이상 되돌려 받았습니다. 현재 실시간 비트코인 거래 수수료 오백이십만 원 쌓여 있는데 이 돈 다 여러분들이 버리고 가신 돈입니다. 지금부터 내가 버린 거래 수수료 찾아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가입 방법. 현재 보고 계신 영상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보시면 테더드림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해주세요. 테더드림 가입은 일반 가입과 카카오톡 가입이 있습니다. 일반 이메일 가입과 카카오톡 가입 방법 둘 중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이 없지만 제일 중요한 이 초대코드, 초대코드를 통해서 가입을 하셔야 거래 수수료 환급 혜택 플러스 다양한 가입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초대코드는 육 씨엠알알이, 이 초대코드가 적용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테더드림에 가입을 하셨다면 코인 거래소 가입을 하시고 테더드림과 거래소를 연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을 눌러서 해당 링크로 거래소 가입을 하셔도 되고 테더드림 사이트에서 제휴 거래소 클릭하시면 연동 가능한 거래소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하고 싶은 거래소 클릭하고 일 번 가입 링크를 통해서 거래소 가입을 진행해주세요. 혹여나 이미 해외 거래소 계좌가 있으신 분들은 영상 보고 다시 가입할 수 있으니까 보면서 따라해주세요. 테더드림은 메이저 거래소, 비트겟, 바이비트, 오케이엑스 등 믿을 수 있는 거래소와 협약 파트너십을 맺고 있어서 수수료 할인뿐만 아니라 거래 수수료까지 적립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거래소 가입이 끝나셨으면 테더드림으로 돌아와서 my page 누르시고 거래소 연동하기 눌러주시면 테더드림과 연동할 거래소 목록이 뜹니다. 여기서 아까 가입해주신 거래소 클릭해주시고 다음 버튼 누르면 유아이디 입력하라고 뜨실 겁니다. 유아이디란 해외 거래소 계좌인데 거래소 들어가셔서 my page 클릭하시면 유아이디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유아이디 복사하셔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거래소 연동도 끝이 납니다. 연동까지 완료가 되었다면 선물 거래하면서 발생한 수수료 일부가 테더드림 예치금으로 적립이 되고 쌓인 거래 수수료를 환급받을 수 있고 테더 복권을 구매해서 훨씬 더 많은 금액을 돌려받을 수도 있습니다. 테더 복권 가격은 한 줄에 오 테더로 테더드림의 실제 입금해서 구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쌓여있는 거래 수수료로 구매를 하는 시스템이라서 내 돈 나가는 게 없고 소액 거래를 하시는 분들, 환급 혜택이 적었던 분들은 테더드림에서 복권을 구매하셔서 원금보다 더 큰 금액을 받아갈 수도 있습니다. 테더드림 복권은 여섯 개 중 네 개만 맞추면 일 등, 세 개만 맞추면 이 등이라서 기존 로또에서 오천 원, 오만 원을 받았다면 테더드림에서는 현재 백오십육만 원, 삼백육십사만 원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테더드림의 내 해외 거래소 계좌와 연동만 해놓으면 매번 따로 신청을 해서 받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가 쌓이니까 연동하셔서 이십오 테더 받아가시고 거래 수수료도 챙겨가세요. 제가 다 찾아봤는데 이렇게 거래 수수료도 챙겨주면서 복권까지 크게 받을 수 있던 플랫폼은 테더드림밖에 없더라고요. 그럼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거래 성공하시고 테더드림에서 더 많은 수익 챙겨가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